잠깐만요.
아니다. 못 움직인다.
내려갔어요. 맨 아래로. 잠깐만요. 아니요. 한층 내리면 될 것 같아요.
주셔야 될 것 같은데 이걸? 움직일 수 있어요? 자리가 되나? 길이 되나?
이거 내려가야 제가 탈 수 있거든요?
아니면은 저거 보석 물고 있는 화석 공룡 머리 있어요?
아, 그거는 다음 건데 다음 것도 다 닫혀 있어요. 아까 그거
움직일 수 있으면 이거 저 올려주실 수 있어요?
아니요, 저것도 아까 얘기한 것처럼 바닥 아래 깔려 있어가지고 그 보석 있는 거 아까 그 돌 있는 거 먼저 움직여야 되거든요. 그거를 그냥 맨 아래로 내려보실래요? 나 하나만 더 내리면 탈 수 있거든요.
지금 맨 아래로 가 있어요.
하나도 못 내려요?
네, 더 못 내려요.
아, 이러면 못 타는데? 이게 해야 열리나? 아닌데? 아까 하나 내려가졌었는데? 지금 못 내려. 아, 그럼 위로 올려주실래요? 아, 위로 끝이구나. 됐어요. 대기. 아, 네, 저 그거 탔어요. 이제 말하시면 됩니다.
그거 하나 올라가 주세요. 그리고 내려가 주세요. 이제 마지막 엘베 탈 준비해 주세요.
그 전에 저거 올라가는 거 한번 눌러줘야 되거든요?
눌러주는 게 안 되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잠깐만요. 올라가 볼게요. 닫혀있고, 저기서 못 내려가잖아. 너무 내려갔는데?
눌러줄 수 있겠다.
아, 오케이, 확인.
저 만나가지고 저 위에 가는 길 양쪽으로 나눠져 있잖아요. 글로 가는 겁니다. 들여보냈죠. 그러니까 같은 것끼리 여기 아래 바닥에 있잖아요. 요거랑 같은 것끼리 뭉쳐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닫혀, 여기 문양 있죠? 이거랑. 그러니까 이거 보고 같이 맞추면 됩니다. 또 습관했는데
어.
왜요? 안 돼요?
뭔 말인지 이해를 못했어.
응? 어떤 거요?
같은 것끼리 맞추라는 게 뭔 말이야?
응. 아까 우리 얘기했던 거 그거.
응.
그러니까 같은 문양끼리 움직이잖아요.
네네.
그거를 그러니까 본인이 만약에 움직여서 하나 정도 움직일 수 있는 게 있으면은 가서 움직이면 되거든요.
움직일 수 있는 건 몇 개 있어요.
그거 해서 지금 뭐야, 아까 얘기했던 광석에 곡괭이 있는 거 그거 그쪽에 갈 수 있는 거 찾으면 돼요.
아, 그러니까 이거를 올려달라는 거야, 내려달라는 거야?
아, 됐어요, 됐어요. 저 이제 마지막 거 타면 되거든요.
지금 그 마지막 거 옥상에 타주실래요?
맨 위로 올리면 된다는 거죠?
어.
내가 내려가야지 올라가는 거 아니야?
일단 본인이 올라가 봐요.
네, 전 다 왔어요.
올라갔어요?
네, 다 올라갔어요. 근데 이거 꺼져도 근데 마이크 들려요? 나 들리는 거 같은데? 다 된 거 같은데?
예, 나도 왔다. 여기 레버 있어요.
나 여기 있어. <laughs> 저는 레버 없어요. 있구나. 찾았음. 됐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여기 있네. 찾았다, 이 새끼. <laughs> 나 없네.
근데 어디 갔어?
<laughs> 사라졌네요. <laughs> 여기가 닫혀있고.
이해했다. 지금 제가 있는 쪽 보여요?
거기 노란 레버 앞이죠?
아니, 거기 말고 파란 문 닫혀있는 데 있거든요? 일로 와봐요. 그 중간에 그 도어 뭐야 저거 뭐야 회전문 두 개 있는데 가운데. 보이죠? 여기를 거기서 출발해가지고 파란 문 열고 여기 거기가 시작점이에요.
예?
재현씨 있는 데가. 거기 열고 파란 문 열고 빨간 문 연 다음에 저기 들어가서 노란색 여는 거예요. 이해됨? 그러니까 내가 여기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오케이. 아, 그러니까 일로 가면 안 돼. 내가 빨간 문으로 나가야 돼.
지금 빨간색을 누르면 다시 여기 못 들어오니까.
그러니까 아까 그 자리에서 내가 설명해줬던 그 다리로 가봐요. 오케이. 거기 계세요. 내가 빨간색 눌러줄게요. 아, 파란색 누르고 가야 되는구나. 어허.
응, 이게 동시에 안 열려요.
근데 내가 무전 안 해도 들려요?
어.
왜 들려? 그럼 목소리가 두 개 들리는 거야, 나 지금? 이걸 동시에 가는 법을 알아야 되는데. 일로 와보실래요?
일로?
거기 가서 파란색 눌러봐요. 이러면은 다시 파란색 한 번만 눌러줘요. 오케이. 거기서 이제 눌러요. 오케이. 파란색만 남았죠, 그러면.
네.
오케이. 그러니까 노란색 누르면 되거든요, 거기서.
오.
아, 이거지. 이거 양쪽에서 한다는 거 생각하고 아니면은 편하죠? 또 들려? 내 목소리 설마? 재순 들리나?
지나가져요?
아, 네, 열렸어요.
그럼 파란색 한 번만 더 열어줘.
파란색? 네. 오케이. 빨간색?
이번엔 또 빨간색이네.
됐다.
아, 거기 그대로 있어요. 내가 가서 누르면 되잖아. 파란색 열렸으니까.
오케이.
파란색 한 번만 눌러줘요.
지금 못 누르죠?
어? 아, 같이 타면 됐었잖아 아까. 에잉.
빨간색 한번 눌러주세요.
파란색 닫혀 있어요. 그러니까 저 아까 왔던 대로 만나요. 같이 타세요. 파란색 한번 눌러주세요. 됐어요. 난 됐어. 빨간색 누를 준비 됐음.
키? 아하. 미안해.
음?
빨간색 한 번만. 나 버리지 말아줘.
<laughs>
혼자 막 뛰어가고 있어.
된 줄 알았지.
아, 버리지 말아줘. 키.
오케이. 오케이.
버려지는 건 원투에서 족하다.
<laughs> 이걸 근데 혼자 풀었어? 그 아저씨는? 내 목소리 안 들리죠? 그런가 보네. 아, 디코 문제였나 보구만. 이건 또 뭐야? 뭔가 여는 듯한 느낌. 여기 양쪽에 저게 있거든요? 그거 같아. 그래서 나마 one side로 누르면 되니까.
여기 레버 있어요.
눌러볼까? 퍼즐 같은데? 이거 누르면 작동되거든요? 이게 뭘 맞추는 것 같아.
아.
근처에 뭐 있나 볼게요. 우리가 근데 일로 나왔잖아. 일로 나왔잖아? 저 위에? 다리 생겼어요. 옮기니까.
어?
옮기니까 다리 생겼어.
이거 봐봐요. 알았어요. 그 밟아봐요. 아래에 그 지도 뭐야 저거 다리 아래 보면 문양 있잖아요. 그거 한번 그냥 밟아봐.
네.
연결됐다. 다음에 해저.
떨어졌다.
그걸 밟으면 연결이 되거든요?
떨어지는데?
그러니까 맨 첫 번째 거만 밟아봐요. 두 번째 거 밟으면 떨어지는 건 맞아.
첫 번째 거 봐봐.
응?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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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가지 말고, 가지 말고. 그 다음에 어떤 거예요? 나 그걸 맞추면 될 것 같아.
달.
달. 오케이, 연결했어요. 다음.
그 토성고리.
이거?
별.
별? 연결돼 있어요. 된 것 같은데? 다 된 거 아니야?
혜성.
다 혜성? 잠깐. 혜성? 잠깐만. 대기 움직이지 마요.
야야.
별에서 혜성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소용돌이 같은 거에서 혜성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듣고 계세요?
그러니까 정확히는 별에서 갈림길이 있어요.
어허. 어.
혜성이 있고 왼쪽이 소용돌이에요. 근데 오른쪽이 길이야.
어허. 아, 확인. 그러면은 연결했어. 했어요.
그 다음 동그라미 두 개.
씨. <laughs> 잠시만 기다려요. 이걸 움직이면 줏대잖아. 되는 거야? 아, 되는구나.
우와!
떨어졌어? 아하. 잠깐만. 동그라미를 버려두면 안 되네. 맨 처음이야?
이거 혹시 제가 떨어지면은 리셋돼요?
어. 네, 리셋돼요.
아하.
오케이. 처음부터 합시다.
똑같이 계속 얘기해줘요.
해, 다음, 달,
알.
토성,
토성.
별, 3개.
별 3개 한 다음에 중간 지점에 아마 아무것도 없는 거 있을 거예요. 거기서 대기 한번 해봐요.
아무것도 없는 거 없어요.
아. 잠깐만 있어봐요.
오케이.
다음에 혜성 연결해야 되는 거죠?
네, 혜성 연결이요.
네, 연결했어요.
그 다음 동그란 거 2개.
네, 연결했어요.
연결한 거 맞아요?
네, 연결했는데?
아, 오케이. 그 다음 달.
네, 연결했어요. 어, 됐다.
그 다음 해.
어, 됐어요. 다 된 거 아니야?
왔다!
오케이, 확인. 난 어떻게 가?
그러게요. 지나올 수 있나? 그냥?
안 될걸요? 그 버튼 뭐 없어요? 어, 뭐야. 프레임 봐. 어, 됐다. 됐다.
나 잘못 눌렀어. 망했어. 어쩌지?
응? 열렸는데?
살려줘!
응? 갇힌 것 같아요. <laughs> 여기서 또 따로따로인 듯? 또 따로따로야. <laughs> 뭐야. 들어갔어요?
네, 들어왔어요.
나도 들어감. 로딩 중이다 이 말이야.
여기가 사랑탑인 것 같으네요.
그 괴물이 다시 또 등장한 것 같습니다, 오바.
괴물이 어디 있나요?
그냥 오자마자 웃는데요, 그 친구?
아, 웃는 소리는 들리고.
아직 보지 못했어요.
근처에 숫자 있어요?
네, 있어요.
무슨 숫자?
다양해요. 다 있어요. 이거 하나하나씩 움직일 수 있거든요? 다시 한번 해보자. 6에서 7이요?
B4에서 E2.
오케이. 그 하나 놔두세요. 아니. B, E, E2만. 오케이.
오.
그 다음에 10에서 8. 10에서 8 알려주세요.
B3에서 E1.
B3에서 E1. 오케이. B3에다 하나 놔주세요. 이거 안 닫고 하는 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 딱 맞지 않아요? E1? E1이요?
네, E1이요.
안 되는데? 이렇게 가야 되나? 됐다. 다음에 3에서 2요.
B1에서 A3.
E1에서 A3? 이러면은 잠깐만. 오케이. 다음에 어디까지 했죠? 아, 5에서 1이요.
C3에서 D2.
C3에 D2. 오케이. 네, 놔두세요. C3. 오케이. 마지막 4에서 9.
E5에서 A4.
아, A4 놔주세요. 오케이.
아, 힘들어!
<laughs> 아, 깜짝이야. 웃지마. 나 뭐 없는데? 뭐야? 저 뭐야, 어디 동굴로 가고 있거든요?
저는 이상한 천문학실 같은 데 있어요.
아까 저거 하는 거 설명해 드리자면은 저 그거예요. 그 선 이으기, 선 안 닫고 선 이으는 거.
저 무슨 하수도 같은 데 들어왔어요.
아, 네, 저도 지금 천문대, 천문관 같은 거 같거든요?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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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He has used it.
어?
No! We secured it. I don't see how anyone
어? 뭐야 이게?
And that is why I must unmake it. No!
어? 이게 뭐야 이게?
I sense a strong disaster. He has made himself eternal. And hopefully shattering the dagger will contain his curse. May it only be restored in the care of just hands.
어, 뭐가 그건 좀이야. 안에 사람 있어.
No. Oh. Ah, finally, another soul here to save me. I've been trapped in this hellish castle for ages. Now listen, there is a way for us to escape, but I need your help. You see that apparatus over there?
응?
Get it to work and retrieve the stone within. I'll explain later. Once you're done, meet me upstairs in the greenhouse. Good luck, friend.
응? 갑자기? 갑자기 이상한 애가 나한테 일을 맡겼어요.
어? 저 방금 유령검 같은 거 먹었는데 남자랑 여자랑 대화하고 있었거든요? 뭐지? 계세요?
이게 뭐 전기실 같은 거예요.
갑자기 부금이 바뀌었어요.
일단은 처음부터 다시.
오케이. 파란색을 그게 맨 첫 번째 꽂아 있는 거예요?
몰라요. 맨 첫 번째 아무것도 안 꼽혀 있어요.
그럼 두 번째, 두 번째는 뭐 꽂혀 있어요?
첫 번째, 두 번째 없고 세 번째 초록색, 노란색, 초록색 있어요.
초록색, 노란색이.